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 집수리를 예, 또 아침 일찍부터 시작했습니다. 자, 요게 규사토라는 겁니다. 규사토. 지금 규사토 까는 작업을 하는데요. 제가 열심히 깔고 있습니다. 아. 자, 이 보도블록 깔은 위에다가 이 규사토를 이렇게 뿌려 주는데요. 요건 무슨 작업이냐면, 예, 요런 사이사이 틈에 들어가서, 자, 이 틈을 메워주면요, 이게 손으로 잡아 뽑아도 안 뽑힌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예, 요, 이제 보도블록은 이제 마무리 작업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요. 자, 구멍 속으로 요걸 쏙쏙 밀어 넣어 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게 완전히 자리 잡을 때까지는 한 삼, 사 개월이 걸린다고 합니다. 이거는 굳지 않고요. 이 돌가루 같습니다. 돌가루, 뭐 유리가루, 유리가루는 모르겠습니다. 들어갔는지. 그 돌가루인데요. 이건 비가 와서 틈이 있으면 틈으로 끌고 들어가서, 예, 틈을 메꿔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울퉁불퉁 첫, 처음에 깔았을 때는 약간 울퉁불퉁 할 수도 있지만, 예, 규사토가 들어가서 그 틈이 있는 부분을 메꿔 주는 역할을 해서 나중에 단단하게 고정된다고 합니다. 지금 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게 들어가서 자리를 완전히 잡으면, 예, 또 이 요 사이와 사이가 반짝반짝, 예, 해서 이쁠 것 같습니다. 자, 이 솔로 이렇게 문질러서요. 틈 있는 곳을 이렇게, 자, 이렇게 틈이 보이는 데를 슬슬 밀어주면, 자, 메꿔 들어갑니다. 자, 틈이 없어질 겁니다. 이렇게 하면, 예. 자, 이렇게 구루마에다가 실어 가지고 가지고 와서 이렇게 뿌려 놓은 다음에 이렇게 나라시 작업을 하는 겁니다.
자, 카메라가 흔들릴 것 같으니까 여기다가 설치해 놓고 작업하는 걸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예, 컨텐츠가 낚시인데, 낚시 정보인데요. 요즘 집수리 하기 때문에 많이 바다로 나가지 못해서 죄송하다는 말씀을 예, 드리겠습니다. 요 집수리가 한 두 달 정도 걸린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간간히 야간에 도루묵 에, 나오면 도루묵 영상을 좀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에, 그거 끝나면 또 숭어가 또 나옵니다. 숭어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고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서는 안 보이니까 멀리서 작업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눈이 하얗게 왔구만.
예. <laughs>
이거는 무슨 돌가루야, 이거. 그 좋은 돌가루인데. 저, 저쪽 가위, 가위나. 안 하는 거.
가에 모르겠어요. 틀을 마무리를 어떻게 하는지
하지 말해.
모르겠습니다, 일단.
이거 갖다 틀어놓고 하네.
예. <laughs>
이거는 허물지 마세요.
예?
허물지 마세요.
예. 자, 규사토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 요게 싹, 예, 좀 남아, 남게 이렇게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비가 오고 내일 비가 온다니까 이러면 여기 또 자리를 잡아 들어갑니다. 그러면 또 빈 자리가, 빈 구멍이 생기면 또 밀어서 넣어 줘야 되니까 좀 넉넉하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에, 비가 오고 하면 빗물에 요게 빈 틈으로 스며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 보도블록이, 자, 이쪽은 보도블록은 요렇게 돼 있는데요. 자, 이 위를 이렇게 규사토로 이렇게 덮어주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작업되는 거니까 작업하는 방식을 조금 보여드렸습니다. 또 다음에는 아시바를 매 가지고요, 또 여기 이 층을 올릴 겁니다. 아시바 매는 작업이 요거 끝나고 아시바 매는 작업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아시바를 맨 다음에, 예, 우리 집 공사하는데 관심들이 많습니다. 아래 이쪽에, 예, 윗집에서도 내려다보고 아랫집에서 올라와서 쳐다보고, 예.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요, 에, 지금 예, 아랫집 아는 형님이 오호리로 갔는데, 예, 사람들이 월요일인데도 엄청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리를 못 잡으셔서 한쪽 구석에서 자리를 잡으셨다고 합니다. 예, 이 형님이 저 낙산항 쪽에 사시는 분인데 아마 수산 쪽에는 상황이 좋지 않나 모르겠습니다. 그쪽으로 안, 안 가고 오호리로 가셨네요. 자, 이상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